자, 상상해봐. 넌 지금 바다에 빠졌어. 둥덩! 하지만 넌 이 구명조끼 덕분에 수면 위로 떠올랐어. 둥둥 둥둥. 여긴 바다 한가운데야. 차가운 파도를 생각해. 그 얼음장처럼 차가운 촉감. 냄새를 맡아봐. 바다의 짠내. 발이 닿지 않는 깊은 바다, 광활한 바다. 모든 감각을 열고 느껴봐. 둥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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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. 바다 위를 떠다니는 사람, 구명조끼 덕에 떠있는 사람. 낮에는 부표가 떠다니듯 잠잠하지 공중전화처럼. 하지만 밤에는 파도가 들이닥쳐 상상보다 더 세게. 파도다!
언제까지 이렇게 떠다닐까? 두 언제 나는 죽게 될까? 눈앞에는 계속해서
파란 바다뿐. 어, 그때 그러던 그때 초록이 보여, 파란과 말단 흑색이 보여, 저기 저 무인도.
어, 살았다!
참 다행이야.
상어를 만나지 않아서.
참 다행이야.
내 몸이 아직은 멀쩡해.
참 다행이야.
파도도 이제 잔잔해져. 다가와 천천히 천천히
천천히 다가와 저 무인도. 그때 쿵 떠다니던 쓰레기에 부딪혀 쿵 기절해 쿵 기절.
기절?
둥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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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했지만 둥둥 둥둥 파도의 안내를 받아 그렇게 넌
그렇게 나
외딴 무인도 해변에 초록과 갈색의 땅에 도착을 한 거야.